구절초 꽃이며 어머니의 사랑이며 첫사랑을 공연합니다. 어머니 사랑처럼 첫사랑처럼 사랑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구절초 사랑 한번 해드릴게요. 구절초 사랑. 제가 잘은 못하지만은 이 노래 가수가 이제 이분입니다. 예, 우리 이미경 가수인데요. 구절초 사랑 한곡 불러드릴게요. 음악 준비해서 갑니다. 좋아. 별 있다가 나를 따라가 안내하던 심어놓고 이 사랑 얘기 수정이 약속한 우정이 마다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할 호랑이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솔방길에 내려놓은 첫정이 꿈에 구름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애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고 구절초야. 좋다 좋다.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. 별새 있다가 나를 따라가 안내하던 심어놓고 이 사랑 얘기 수정이 약속한 우정이 마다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할 호랑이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멈추고 설당길에 맺어놓은 첫정이 굽이 구절초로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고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고 구절초야. 그런데 괜찮지? 오십 점은 냈지, 오십 점은. 팔십 점? 네. 내가 두 번 벌어봤나? 내가 세 번 벌어봤나? 응. 응. 아니, 근데 돈 또 뭐 만 원까지 주시고 감사합니다. 천사만 안 주면 안 되지. 내가 거진지 아니야, 거진지 알아. 참말로. 에이그, 그렇지, 생긴 대로 놓을까. 내가 천만 원 줬다 가려고 그러지. 이천만 원 줬다 가려고 그러지. 이거 만 원짜리 바꿔줘. 이거 만 원짜리 바꿔줘. 돈만 안 돼. 어, 만 원짜리 바꿔줘. 만 원짜리 바꿔줘. 천 원짜리 꺼내기도 잘못이지. 어, 그러니까. <laughs> 내 거지 주고 천 원 주고 약 올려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구절초 사랑 이제 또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도전을 해봅니다. 음. 아, 가수님 아프니까 떨려. 그때는 못 모르고 막 불렀는데 어, 어, 그런 것 같아. 그래도 한번 잘 불러봐야지. 자, 이제 준비됐으면 한번 가봅시다. <laughs> 좋다, 그래. 너를 태우다 하늘 따다가 산내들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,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, 옥초보솔막길에 맺어놓은 첫정이 눈물 굽이 구절초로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잊지 못해 피고지는 구절초야. 별을 내리다 달을 따다가 산맥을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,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해 우랑대로 피고 지고 피고진 사랑, 옥정을 호철받길에 맺어놓은 첫정이 눈물 굽이 구절초로 피는구나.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지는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지는 구절초야. 아, 중간에 한번 틀렸어요. 제가 틀린 것 같은데 틀린데 몇 군데 되죠? 옥정길에 거기 잘 안 되더라고. 음. 옥정 솔밭길에 이래야 되는데.
구절초 사랑. 아, 빨리빨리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. 구절초 사랑. 그만큼 또, 예, 다니면서 홍보도 하고 열심히 이렇게, 예, 하고 계시는데, 어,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 대박 날 거예요.
자, 여기에 나는 엉덩이 보라고 의자 깔아놓은 거 아닌데 어, 보라 앉으시면 안 될까? 어, 엉덩이를 이쪽으로 하면은 그게 실례 같아 조금. 음, 그렇지. 보라 앉으시오. 그 이쁜 얼굴을 왜 돌려가지고 앉아가지고. 음. 어. 자, 그러면은 어, 구절초 사랑합니다. 자, 자, 하. 자라자 진짜 구절초야. 별을 내리다가 달을 따라가 산내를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처럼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워지고 피워진 사랑 엄청난 산밭길에 맺어놓은 천정이 눈물고이 구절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워지는 구절초야. 사, 아, 자, 자, 어이, 아, 자, 짜잔, 짜잔, 라리라리. 별을 내리다가 달을 따라가 산내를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슬처럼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워지고 피워진 사랑 엄청난 산밭길에 맺어놓은 천정이 눈물 구이 구슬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워지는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워지는 구절초야. 아이고, 안 줘도 되는데. 왜? 어, <laughs> 어, 아이고, 내가 하니까 내가 눈물이 날라 그러네.
아이고, 네. 구절초 사랑을 이제 저도 한번 불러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물도 마시고. 새로 나온 노래인데 구절초 사랑이라고 원곡 가수님이 요 앞에 다 계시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나는 맨날 부르고 있거든요. 내 유튜브 보면은 제가 까치 공연단의 꽃사슴 품바입니다. 꽃사슴 품바. 그런데 구절초 사랑이 좋아가 하루도 안 빠지고 부르는데 오늘은 잠시 빠뜨리면 바로 원곡 가수님 와가 계시네. 그래 안 부르면 내가 끌려가게 생겼어요. 노래가 너무 좋아. 제가 일 년째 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. 대박 곧 날 겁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
평행이라고 달을 따라가 산내를 같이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생일 그정 약속한 그정이 세월이 맞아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북동무 솔밭길에 내려온 천정 금이 구절초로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로 그 열정 구절초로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
대박나세요! 구절초 가수 전국 방방곡곡이 울려 퍼지게 이 꽃사슴 품바 기도합니다. 자.
헤이. 평행이라고 달을 따라가 산내를 같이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생일 그정 약속한 그정이 세월 많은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해 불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
동정호 술밭길에 내려놓은 눈물 그리 구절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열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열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네. 감사합니다.
제가 우리 또, 음, 아, 우리 저 이미경 가수님의 구절초 사랑을 제가 한 곡, 예, 불러 올려봐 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있죠? 예. 네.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를 믿다가 달을 따라가 산매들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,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초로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, 옥정호 술밭길에 맺어놓은 절정이 눈물고비 구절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너를 믿다가 달을 따라가 산매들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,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
세월마다 구절초 피었네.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옥정호 술밭길에 맺어놓은 정령이 눈물 굽이 구절초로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감사합니다. 네, 이 구절초 슬픈 사랑의 이야기가 네, 여기에 잔뜩 담겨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니, 이 원곡 가수보다 더 잘 불러야 이게 홍보가 되는 거예요, 실은. 예? 근데, 아이고, 그럴 리가요. <laughs> 그럴 리는 없지만, 정말, 이, 왜냐면 대충 부르면 안 돼요. 그럼 그 노래가 뭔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최선을 다해서 불러야지 그 노래가 절절하게 가슴에 와닿는다고 생각해서 그 노래가 저, 저는 암기 못해요. 그래야지 이 노래를 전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부르려고 노력을 합니다.
내가 가야 되겠죠? 너를 데리다가 달을 따다가 내가 갈게. 낙내를 가득히 씹어놓고 가버린 사랑. 대기무기장이 친구야 반갑다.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처럼 피었네. 잊지 못해 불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옥정호 술밭길에 맺어놓은 정정이 눈물 굽이 구절처럼 피는구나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좋다.
거리를 내리다가 발을 따다가 잘 가 친구야. 강매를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, 새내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다 구절처럼 피었네. 잊지 못해 그런대로 비꼬지고 비꼬진 사랑 어쩌고 술밭불에 맺어놓은 천천히 눈물 굽이 구절처럼 피는구나. 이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 그 사랑 구절초야, 그 연정 구절초야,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.